첫 번째로 응애집기 소식입니다. 오늘 따끈따끈하게 DRX랑 비공개 비방 경기 했거든요. 비방 경기. 그래가지고 이제 형 우리부터 이고 올게 하고 이제 비방 경기를 했는데 모두 이겼지요. 이번에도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 우리 응애집기가 챌린저스 일 황, 그리고 아까 보니까 플레이오프도 확정이 됐다고 우리 응애집기가. 그래서 너무 잘하고 이 기세로 쭉 우승까지 해가지고 우리 선수들 야무지게 커리어에 하나 추가했으면 좋겠네요. 너무 축하해요. 그래서 이제 다음은 저희 이제 응애집기가 이겼으니까 다음은 이제 저희죠. <laughs> 오, 어, 쇼페?
오, 주인은 다른가요?
스킨 주인? 오늘도 출근? 밴을 안 했어?
그냥 예, 뽑기에는 근데 좀 부담이 있죠.
트페를 밴을 안 했어? 어, 우리 쇼블랑? 아,
음.
음.
예.
그러니까 그래서 르 그러니까 티어가 높은 거 대비 엘씨케이에서
쇼블랑! 나이스! 쇼블랑 좋지.
선호를 가져갔기 때문에 미드 정글 쪽에서 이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비에고, 근데 비에고가 중요하긴 한데 사실 근데 비에고가 뭔가 되게 주도적인 느낌은 별로 안, 능동적인 느낌은 별로 안 나가지고
예전에도 나왔다시피 쇼메이커의 르블랑이 상대 미드 상대로 라인전을 이겼을 때 얼마나 끝까지 괴롭힐 수 있는지
조건인데 사실 그냥 봤을 때는 아무래도 디플러스 기아가 공세를 취하기에는 시너지도 그렇고 교전력 하기에는
쇼블랑이 핵심이긴 해. 이 미드에서 중심을 좀 잘 잡아줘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이번 밴 픽이. 후반은 누가 좋아 보이냐고요?
그렇습니다. 일단 뭐 이기, 이겨버린 듯한 지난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반드시 승리를 지금 필요로 하고 있는 디알엑스가 되겠습니다.
확실히 후반은 DRX? 크샨테도 있고 원딜이 일단 애쉬고 <laughs> 또 그리고 트타를 뽑긴 했잖아요.
지난번 경기 젠 세트 끝나고 난 뒤에 이재민 감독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부끄러웠다.
물론 칼질 당하긴
음.
이게 그 단어는 사실은 이길 수 있었다라는 자신감도 좀 지금 디플러스 기아의 그 상승세라는 건 정말 대단한 상황인데 이 터널에 깊은 터널에 좀 들어가 있는 이 터널에 있을지 양 팀의 일 세트의
했지만은 그래도 트타긴 트타니까. 근데 우리 쇼블랑이 잘 크면은 한타 하기 전에 우리 쇼블랑이 이제 깜짝 등장해가지고 다 이탈을 시켜버린다. 그래서 우리 쇼블랑이 좀 중요하다. 디플러스기아 화이팅!
정글 만나보겠습니다.
수고하자!
아, 쇼메이커
와, 쇼블랑 진짜 미드 죽여버리겠다는 스펠 아닙니까?
얻어야 될 것들을 얻으면서 스타트를 할 수 있긴 합니다.
미드 위 아래에다가 먼저 시야를 좀 어쨌든 확보해놓고 출발하고 있는 디알엑스입니다.
<laughs> 점멸 없고 텔점화야, 텔점화. 이건 미드 내가 그냥 박살 내겠다.
서로 그냥
숨도 못 쉬게 해주겠다.
벌써부터 동서 그렇죠.
<laughs> 진짜 단 한 명의 르블랑이다 지금.
네, 그래서 일단
<laughs>
와, 이게 잡기가 진짜 쉽진 않은데 애쉬 화살각
그러니까요. 묶기가 애매한데.
아,
여기서 제대로 된
네.
전령 주기 싫다.
오 대오 한번 그리고 나르가
아, 전령 주기 싫다.
어, 근데 이게 르블랑도 poking하고 이즈도 poking하면은
아, 전령 주기 싫다. 근데 궁, 이즈궁 잘 긁었는데.
아 이거 너무 강하게 하려다가 또 억지 부리다가 잘못될 수 있어요.
이즈궁 잘 긁, 잘 긁었는데.
이거 poking 많이 당하는데요.
아, 전령 주기 싫다.
한쪽 면에서 스킬을 다 피하는 건
강타
그냥 그냥
불가능이거든요.
싸움 할래? 우리 영영이 강타 싸움
진행시켜. 아 근데 이게
그냥 해도 돼요?
잘하는데. 어, 나이스.
아, 일어났어요.
레오나 궁 피해주고, 나이스.
잠깐만요.
폭발.
아, 아, 예, 아, 아,
오,
프로그 아픈데, 아픈데
어, 아, 아,
나이스
이거리고.
아,
루시드!
아,
아,
피해주고.
불타올라요.
아니, 빼, 빼야 돼요.
그래서 디알엑스가 예. 아니 쏠 건 많았는데 다 빗나갔어요.
디플러스 기아 그냥 기세로 밀어버.
그리고 전력을 먹혔고.
어, 궁 빠졌으면.
그 너무
정말.
오.
노골 여기가 좀 치열해요.
아, 이제 안 되지. 이제 슬슬 뒤를 봐주거든요.
오, 이 테디의 위치가 딱
오, 황사장님, 황사장님,
오, 와, 이거 순간?
치면서 출발하는데.
황사장님, 비에고까지, 비에고까지.
와, 아, 날카롭게.
근데
나이스!
와, 킹겐.
킹겐 우라차차!
킹겐의 아주 날카로운 무빙.
이런 거야말로 크랙에 여러 명 있다 치더라도 순간 킬 갖고 온 거라서 네.
어, 왜 이렇게 잘하는 거냐고. 이게 나르야.
확실히 애쉬레오나가 있으면은 압박감을 좀 줄 수는 있는데
<laughs>
네.
그쵸?
오호.
어?
비에고 붙는 중.
플랫 어, 뛰는데.
어
에, 어 이거 그냥 물어보자.
근데 너넨 씨씨가 다 빠졌잖아. 그래,
그냥 라인도 먼저
예.
그러니까 이러고 있는 거지.
밀었으니까 트타 붙일 수 있다는
어차피 니네 씨씨가 빠진 거
어 근데
자신감 때문에 하고 있는데
아니까. 레오나 씨씨가 아까 다
테디
테디가 전에
빠졌.
없거든요?
점멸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있는 거지.
아 결국 켈린한테 시선 끌려가지고
어?
네.
봤으니까.
아니 이게
<laughs>
근데 여기 심지어 이거 애쉬를 뺏어가지고 바로
아니 이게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이러면 도망치는데 슬로우 다 묻어요.
어, 아이고, 아이고, 왜?
갑니다!
슬로우 다 묻어요.
오!
와, 근데 붕붕 날아다니면서?
야, 어, 이 납치를 당하셨어.
이걸 다 뛰었죠. 그리고 텔포인트 나도 딱
그나마
<laughs> 아니, 우리 황
쓸어먹습니다.
아, 나름 싸움을 그래도 좋아.
사장님을 납치를.
앞라인부터 막 녹으면서 프로그가 그래도 이렇게 일로 와.
갑자기? 와.
예.
점멸 자체가 좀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그 다음 턴부터는 뭔가 르블랑의 poking이라든가 루시드가 순간적으로 점멸로 이니시를 걸었을 때 딜러 쪽의 위협이 좀 많이 가해질 수 있거든요.
아니, 저, 저게 어떻게 저희로 납치가 돼요? 아니, 완전 납, 수준급 납치인데. <laughs> 저 정도면 진짜 바드 포탈 아니에요? 저 정도면 거의 비행기 타고 납치했는데?
아, 에이밍 살짝 긁어버리면서 위치 한 번 더 체크를 했습니다.
아니, 우리 대치구도 때 poking이 너무, 와!
어...
스펀지를 그대로 낚아찹니다.
와.
킹겐이 왜 여기서 나와?
킹겐의 깜짝 등장!
그러니까요. 아, 킹겐이
아니,
<laughs> 야, 뭐야, 나 무슨 귀신인 줄 알았어!
뭐 한 번씩 좀 이렇게 뭐 무리한 장면이 나올 수도 있...
아니, 이걸 누가, 누가
없으니까
그렇죠.
반응을 해요? 아니, 무슨 피들스틱인 줄 알았네, 진짜로.
얼굴을 맞대서 강타 싸움이라도 해야 되는데 일단 싸움을 못하면은 한타 해가지고 어쨌든
화들짝 그냥.
좀 아니니까.
너무 손해니까.
아, 우리 희생을 좀 보고 싶은데.
예, 본전이라도 치자, 본전만.
맞습니다.
희생을 좀 보고 싶은데.
그래서 포탑
예.
근데 아 저항이 하지만
아, 희생을 좀.
쇼메이커
와, 와.
와!
쇼메이커!
완벽한 playmaking!
미쳤다! 우리는 납치 안 해.
와, 원래 원딜 킬러는 암살자형 살베이지.
그냥 그 자리에서 선체로 죽여. 와, 미쳤다.
와. 들어오는 쇼메이커 한번 노린다면 씨씨 연계가 되긴 하거든요.
그쵸? 한번
아, 근데 이게
안정적인데.
긁어주고.
이게 또 포지션이 뭔가 이게
오,
오!
와!
이게
스포츠
그래도 그래도
쇼블랑이야!
데려가서
또 납치, 또 납치?
와! 아, 그리고 그러면
근데 이러면 이제 궁 빠졌잖아.
아니 여기 드래곤 드래곤
근데 우리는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와 이래요.
알리스타한테 써주면 고맙거든요? 근데 이러면 우리는 알리스타한테 모든 걸
물론 한타 해봐야죠.
한타 해봐야 되는데
쏟아부어주면 좀 고맙기는 해.
사실 메인은 한타거든요.
그리고
이게 막대가 수만 있으면
이제 아무것도 못하니까.
아, 점프!
디알엑스
아, 예우의
오,
예우쪽 예우쪽
kiting!
오세요,
예우쪽
Kiting! Kiting!
오세요, 오세요.
Kiting!
kiting은 하는데
예, kiting!
어허, 쇼블랑!
아, 메이카!
아 그리고 달려가는 건 루시드.
저! 옷 갈아입는 루시드.
그리고 상태 단단하더라.
루시드의 패션쇼!
아, 그 단단한 잘 싸웠다고 얘기합니다.
오픈!
상태 좋더라.
루시드의, 루시드의 패션쇼!
그리고 이것도 먹고 마무리.
우와! 디플러스
<laughs>
이렇게 아 버티고 싶지만
조금만 버텨봐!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조금만 버텨봐!
정말 조금만 버텼어요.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바로 넥서스 깨지!
결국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치즈!
치즈!
제 플러스 기아입니다.
잘했다! 나이스!
와, 강팀 답. 어, 좀 티격태격하는 느낌은 있었지만 어쨌든 본인들 컨셉을 계속해서 생각도 잘했었고 그 전에 먹어놨던 오브젝트 컨트롤도 결국 그게 한 번씩 뻥뻥 뚫어.
아, 너무 잘했네. 와, 근데 쇼블랑이 진짜 아까 미드에서 트타 자른 게 진짜 레전드였어요. 너무 잘했다.
이어지는 이 세트 밴 픽.
<laughs> 리신 바이 무조건 밴하겠지?
좋은 플레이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첫 밴? 오, 르블랑!
DRX. 아,
<laughs> 뭐야, 이 respect!
완전 리스펙입니다.
Shout out 이거 뭐야?
음.
아, 그리고 그 상황.
와!
킹겐은 배짱.
예.
와.
<laughs> 와, 이거 진짜 아지르에다가 제이스에다가 이거 얼마만에 보는 거야.
이제 밴 픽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 진짜 다 너무 반가운 얼굴들이다.
저는 이게 미드 쪽에서 디알엑스가 굉장히 중요할
크가 좀 있긴 해도 결국에 라인전이 세긴 세고요.
아, 이거 기대되는데 이거? 너무 반가운 얼굴들이 두 명이나.
Bottom 쪽도 힘들 것으로 예상되고 이런 상황이니까 뭔가 자칫 잘못하면 디알엑스가 또 다 힘들어질 수도 있단 말이죠.
그리고 또 우리 밍시, 밍시도 솔직히 이번 서머에 거의 안 꺼내가지고 너무 반가운 우리 밍시도 좀 기대 기대합니다.
뭐 조합이 어떻고 value가 어떻고 이렇다 쳐도. 그래서 진짜 한, 한쪽이라도 좀 밀고 나가면서 밸런스.
많이 안 꺼냈어가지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디플러스기아 화이팅!
와, 이거 라인전 너무
그렇네.
오, 네.
힘들다.
어, 수업한다.
라인전 고생이 훤하니까.
<laughs>
아, 선수들도 이제 경험을 통해서 알 텐데.
오.
근데 이게 위치가 제이스가
이게 어? 위에서부터 조인 다음에 오면은 제이스 입장에서 어?
어 지금 봤어요. 살짝 본 것 같은데.
살짝 보였거든요?
예. 그래서 빨리 도망가자!
빠르게.
오,
빨리 도망가자!
빠르게!
점멸.
어!
어, 빨리 도망가자!
아이, 이발
빠른데!
비에고
오, 점멸 있어, 점멸 있어, 점멸 있어,
터트리면서 해.
도망가자!
불은 타오르지만
점멸 있어, 점멸 있어. 지금 배심으로 버티는 중!
뒤에서
배심으로 버티는 중!
참고.
<laughs> 배심으로 버텼어!
그래서 점멸도 아꼈어요, 일단.
이걸 방 사장님이 우재차차!
그렇습니다. 이걸 안 눌렀네요.
이러고 버텼어! 아무것도 안 쓰고 버텼다!
이게 나중에 뭔가 다이브하는 상황에서
<laughs>
몰래 먹으려고 한 번씩 이렇게 눈치 보는 것 같은데 상대가 좀 빠지면.
제이스는 숨죽이고 있다.
그리고 top bottom이 swap됐을 때 가장
어?
오, 이게 뭐야?
편안할 수 있는 게 미드 쪽에서는
이거를
와! 쇼메이커!
맞네요.
아, 사실 만약에 러브샷이 뜨더라도 괜찮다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오, 심장이 쫄깃쫄깃해.
음.
오, 레나타 도와주러 왔다.
아, 그리고 여기를 돌파!
가서
레나타 도와주러 왔다.
킹겐의 돌파!
돌파했어요.
오케이, 들어왔어. 타워 들어왔어.
경험치 먹자,
타워
네.
경험치!
들어왔어. 타워
일단
먹었어요.
들어왔어.
돌파를 했는데
그리고
제이스 타워 들어왔어.
어, 잠깐만요.
이게 알리스타가 아까 점멸이 없으니까
어, 어, 어,
하늘 그리고 킹겐
오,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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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와, 이러면은 결국 여기 먹으면
오, 오, 제이스 지켜,
네.
일단 자리 잡으면 이러면 DRX가 망하거든요.
제이스 지켜. 제이스 밥 먹어.
맞습니다.
아, 큰일 났네요.
<laughs> 제이스 밥 먹어.
아니 그리고 상대 체력이 많이 깎여서 여유 있으면 켈린이 이거 집 근처나요?
<laughs> 나이스 켈리.
더 짜증날 수
오!
뒤로.
있습니다.
일부러 또 낚았어요.
나이스 켈리.
야, 켈린이 여러 개 뽑네요.
시간 끄는 건 켈황.
뒤에서 어?
바닥하고 내려서 마무리할 생각도 했던 것 같은데 쇼메이커
어우, 여기 진짜 레전드.
와.
몸통박치기랑 핑퐁이
나이스.
순간 대포를.
어? 뭐야 이거? <laughs> 이런 선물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래. 야, 아플 수밖에
힘들긴 할 거예요.
네.
없다고요, 이게.
그리고 정글 쪽도요. 지금 차이가 좀 납니다.
음.
어, 루시안 정화 아닙니다.
오, 먼저 가요. 우리가 먼저
예.
정화
가요. 우리가
아니
없습니다.
bottom도 먼저
어, 이거 내려와서
잠깐만요. 아니 용까지 막 같이 치고.
가고 서포터도 먼저
어, 이거 용이 같이 때려주네요.
어, 어야.
가고. 오,
아, 용도 DRX.
점멸이 이렇게 빠져버린다면.
용병.
용은 원래
카이가 얼마 전까지 bottom의 모습을 비춰서 나온 거라서
오! 오!
점멸 없는 루시안!
제대로 터트 스파이크.
나이스!
아, 또 메이커 루시드. 그리고 bottom은 bottom대로 또 때리고.
대황 쇼메이커. 어.
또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네.
아니 지금 너무 유리한데 우리가?
그냥 급하게 라이너들의 턴을 써가지고 용을 챙기는 게
너무 유리. 오, 갑니다! 신궁
수정화살이
아니라
에이밍의
멀리서
맞으면
신궁. 오!
야, 이걸 맞추네요.
그러니까 기분이 확 나쁘기도 하고 턴도 밀리죠.
신궁.
네. 결국 미드 주도권이 이 화살 때문에 한 턴 꼬여서 드래곤 타이밍도 더 깔끔하게 잡혔습니다.
Nice! Nice 에이밍! 밍레이.
아, 그런 상황 속에서 나머지는 너무나도 여유가 있고 쳐보는데
<laughs> 화살 한 발로 협곡을 평정해주지.
이거 현상금은 맛있긴 해요, 먹으면.
어,
예!
어, 일단 효상 먹긴
예, 오.
근데 그 일단은
먹었는데 이러면 이러면 후속 후속 후속으로.
일단 서른 비비면서
궁극기를 한번 더 들어가는데
공점멸로 넘어갔고요.
일단 메가 직전 나르도 왔어요.
오, 일단 갑자기 뒤로 돌아가는
그래서
어 이제 뭐 이걸
뒤로 돌아가는데요.
네.
맞네요.
아 물론
어, 너무 크게 돌았나?
근데 이유는요?
그래도 메가 메가
좀 더, 좀 더, 그렇지 신공.
근데 이게 사포가 양쪽에서 쏘거든요.
좀 더 좀 더.
아직 우리 쇼메이커는
샌드위치로.
그러니까 메가의 상황에서 날아가
거기 남아있어요.
그래도 예우가 열심히 때리고 있는데 교환이라도 하면 교환 교환
이 우마해
교환돼요?
교환
이러면 S is
그래도 이거는
교환.
괴물.
와.
왜 그래도 이 정도 교환이?
<laughs> 그니까 아까도 이제 그 알리스타한테 다 쓰고, 어
어이구
아이고
이러면은 이러면 킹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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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이스.
안겨 봤는데 오
아,
<laughs> 야,
켈리 킹
아, 숨 쉴 틈을 안 주네요.
켈린 레나타 진짜 specialist skill shot 개미쳤어.
그 전에 아, 또 이뤄놓은 게 많기 때문에 루시안이 피해보면 절... 이 빠른 게임 템포에 계속 따라가고자 한다면은 마오카이는 사실 변수를 만들기 쉬운 카드는 아니거든요.
아, 레나타, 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야, 켈린 여기까지 촥.
아니 켈리 그러니까 무슨 어, 어.
<laughs> 레나타인데 정거장으로 여기까지 들어와.
또 갑니다.
와, 쇼메이커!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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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놨어요.
어, 이거 죽었어.
스폰지가 묶어놔서
근데 마오 마오한테 조약금 들어왔다.
멀리 가고 싶은데 근데
네.
그러면은 그러면 프로고 잡아야지.
여기는 포탑 없고
그러면 프로고 잡아야지.
아니 나름 이번에도 그래도 교환이라도 좀 하긴 했으니까.
에이밍이 먹어야지. 파랑신이 먹어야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 대 일 하러 갔는데 갑자기 교환되면 어떡해.
굉장히 빨리 빠졌습니다. 다시 보시죠. 여기인데
아, 켈린이 그냥 겁이 아예 없어요.
<laughs> 레나타가 여기를 이걸 타고
그냥 여기 혼자 가도
그렇죠.
들어와요.
친구들이 보면 겁이 없을 만하거든요.
<laughs> 왜냐면 우리 애쉬가 너무 세거든.
그래서 뭐 그림이 좀 명장면처럼 됐는데 어,
우리 애쉬가 그냥 <laughs> 너무 세니까. 우리 형이 너무 세니까.
어,
아,
아이고,
아.
그러니까 어디 가나 그냥 막 들이대니까 뭐 먹을 게 없죠 DRX.
너무 세요. 그냥 우리 애쉬 형이 너무 세. 우리 아지르 형이 너무 강해.
네. 게임.
이게 다시 집 가야 되나요?
네.
아,
아니 전진 기지를 만들어버리니까 나를 그냥 공짜로 빠졌어요.
아, 신공! 아, 이러면 죽어요. 말랑말랑 마오카이.
이렇게 스폰지가 사라집니다. 이러면
아 이게 근데 공성이 안 돼서 이거 대치가 너무 힘드네요.
아우, 아파. 너무 아파.
아니 그런데 이 풀피 하나가
허리가 꺾여요.
제이스가 너무 아파.
또 또 또 또 갑니다.
에라이.
달려 들어갔는데 지금 아 이거 정조 좀 날렸고
아니가 들어오긴 했는데 너무 아파. 그냥 툭툭 치는 게 너무 아파.
아 적대적인 수로 딜러들이 막 공격했습니다.
오 이렇게 그리고 찌르면 상대편을 아주 계단 위로 밀어 넣었고요.
와, 제이스 왜 이렇게 아픈데?
그래서 메가 메가를 일단 변해야 돼요.
오!
지금 메가
아우, 근데 메가가 좀 남아.
아 메가 변해줘.
아유, 메가 왜 애쉬가 막 따라간다. 메가 나를
내가
메가 안돼.
직접 나를
에이밍
약이다.
애쉬가 막 따라가지고.
아니 에이밍이 지금 저거 맞아요?
나르는 메가하고
아,
<laughs>
있어요.
아니 공룡을 사냥하네요.
애쉬가
내가 약이다.
저게 저게 애쉬가
자,
아,
결국 이렇게 다 하나 둘씩 날려버리면서
탑애쉬인가요, 저거 설마?
네, 킹겐은 실제 대포 계속 뻥뻥 쏘고 있고, 아, 어,
네. 거의 무결점의 경기력인데요.
결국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아, 나이스 디플기아!
제제
제제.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칼퇴! <laughs> 우리 팀 오늘 칼퇴합니다!
와, 새로운 뭐 정말 뭐 새로운 대권 주자라고도 볼 수 있을.
이 대 영!
패배하긴 했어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이 있었다면 또 오늘 이런 디알엑스전에서의 경기력도 되게 중요했단 말이죠.
아, 좀 너무 좋은 경기력으로 너무 잘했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너무 좋은데요?
예. 상대가 저력.
이 많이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오버플레이가 나오면서 던지는 모습도 분명히 드러날 수 있는 경기였지만 게임의 나사를 팍팍 조이면서 거의 실점 없는 경기를 만들어냈거든요.
아, 근데 토요일 진짜 Saturday Showdown 진짜 빅매치 너무 개꿀잼이겠는데? 무조건 치킨 시켜서 먹어야겠는데요? 와! 대환겐! 미친 나름.
디플러스 기아 이 강 싸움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개미쳤다.